아, 퍼레이드가 시작됐어.
법의 정확성을 보장하겠습니다.
박사, 여기 경치 좋다. 그치? 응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임무는 반드시 완수하겠.
파멸은 가장 흔한 결과입니다.
공포는 숨길 수 없어. 너희들의 목숨은 내가
자, 나를 넘어서봐라!
독약과 함정. 이건
다들 이쪽으로 와!
무기라면 너희 문 앞에 있.
날 쓰러뜨리겠다고? 뭘 믿고 그러는 거지?
꿈깨 내 앞.
우릴 두려워하지 마.
잘 이러다 무대가 끝나겠네. 아직도 뭘 기다리는 거야?
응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법전에 서술되지 않은 부분은 제가 직접 밝혀내겠습니다.
알겠다.
모든 장애물들을 부숴버리는 것이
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뭘까?
듣고 있어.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.
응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내가 들어왔던 통곡을 너희에게도 알려주도록 하지.
어디로 향하는 거야?
나로서 넌 무엇을 위해 이곳에 온 것인가?
실력 발휘 해볼까?
날 쓰러뜨리겠다고?
모두들 이 밤을 실망시키지 말자고.
자, 나를 넘어서봐라!
응, 사과야. 오늘도 잘 부탁해.
임무 완료.